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종한국어6 제8과 스타와 팬 오늘 첫 번째 시간 함께 공부하려고 합니다. 오늘 정말 재밌는 거 하죠? 좋아하는 스타에 대해 듣고 말하기, 스타에 대한 글을 읽고 쓰기. 우리가 좋아하는 스타가 있죠? 분명히 있죠. 네, 그래서 한국어를 공부하잖아요. 네, 한국어를 왜 공부해요? 하면 많은 학생들이 좋아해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자, 오늘 어떤 스타와 팬의 활동들을 하는지 알아보고 우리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사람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어요? 아마 글쎄요, 무언가를 만들고 있죠? 네, 뒤에 포스터를 보니까 소울키즈라고 좋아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스타는 누구예요? 한국의 월드 스포츠 스타는 누가 있을까요? 혹시 아는 사람 있어요? 스포츠 스타요. 스포츠 스타. BTS 말고. 네. 누구요? 피겨퀸 김연아 선수예요. 김연아. 또 이번에 축구하면 박지성도 유명하지만 손흥민도 있죠. 손흥민 축구선수. 그리고 배구 김연경. 또 미국의 야구로 유명해요. 류현진이 있습니다. 오늘 팬이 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자, 왜 팬이 됐을까요? 팬이 된 이유예요. 같이 읽어볼까요? 골을 많이 넣다. 경기력이 뛰어나다. 신기록을 세우다. 실력이 좋다. 잘생기다. 예쁘다. 재주가 많다. 좋은 일을 하다. 춤을 잘 추다. 노래를 잘 부르다. 연기를 잘 하다. 선생님이 골을 많이 넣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골 아니고 골, 골, 골 이렇게 말하죠. 골. 네, 말할 때는 그렇게 말해요. 네, 골을 골, 골키퍼 이렇게 말할 때 하는 것처럼요. 자, 골을 많이 넣다는 어떤 스타를 좋아하는 이유일까요? 네, 맞아요. 축구선수겠죠. 네, 경기력이 뛰어나다, 신기록을 세우다, 실력이 좋다. 이런 거 다 잘하는 선수들에 대해서 얘기하는 걸 거예요. 네, 당연히 잘생기고 예쁘고 그러면 좋아하는 배우 이유일 수도 있죠. 좋아하는 배우. 왜 좋아해요? 잘생겼어요. 네, 재주가 많아요. 아, 좋은 일도 많이 하죠. 춤도 진짜 잘 춰요. 노래도 잘 부르고요. 연기를 진짜 잘해요. 이렇게 말하겠죠. 네, 연기를 잘하는 것은 배우에 대한 이야기겠죠. 네. 팬이 되는 이유가 더 있으면 이야기해 보세요. 자, 팬이 스타를 응원하기 위해 사용하는 물건에 대해 이야기해 보세요. 다음은 팬이 스타를 응원하기 위해 사용하는 물건이에요. 이 물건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야기해 보세요. 어떻게 사용할까요? 야광봉, 야광봉. 막 흔들겠죠? 풍선 있고요. 수건, 글자판, 글자판. 핸드폰에다가 글자 써서 막 흔들기도 하죠. 여러분이 아는 물건을 더 이야기해 보세요. 자, 대화 1. 팡천 씨는 어떤 스타를 좋아해요? 그렇게 어떻게 했어요? 우리 한번 들어보고 대답해 보세요.
8과 스타와 팬. 대화 1.
지수 씨, 잠깐만요. 그 부채에 있는 사람이 혹시 송혜주 씨예요?
이거요? 예전에 화장품 살 때 받은 거예요. 그때 화장품 모델이 송혜주 씨였거든요.
송혜주 씨 부채를 공짜로 받았다고요? 진짜 좋았겠다. 지수 씨, 그 부채 저 주면 안 돼요?
이렇게 낡은 거라도 괜찮다면요. 여기요. 그런데 팡천 씨는 언제부터 송혜주 씨를 이렇게 좋아했어요?
가을 동화를 우연히 봤는데 첫눈에 반해버렸어요. 그 다음부터 송혜주 씨가 나오는 모든 드라마랑 영화를 다 찾아서 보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송혜주 씨 사진이 있는 물건도 모으고요.
송혜주 씨 어디가 그렇게 좋아요?
처음에는 예뻐서 좋아하기 시작했는데 연기도 정말 잘하고 좋은 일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더 좋아하게 됐어요.
네, 팡천 씨는 지금 송혜주 씨를 좋아해요. 네, 볼까요? 지수 씨, 잠깐만요. 그 부채에 있는 사람이 혹시 송혜주 씨예요? 이거요? 예전에 화장품 살 때 받은 거예요. 그때 화장품 모델이 송혜주 씨였거든요. 송혜주 씨 부채를 공짜로 받았다고요? 진짜 좋았겠다, 지수 씨. 그 부채 저 주면 안 돼요? 이렇게 낡은 거라도 괜찮다면요. 여기요. 그런데 팡천 씨는 언제부터 송혜주 씨를 이렇게 좋아했어요? 가을 동화를 우연히 봤는데 첫눈에 반해버렸어요. 그 다음부터 송혜주 씨가 나오는 모든 드라마랑 영화를 다 찾아서 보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송혜주 씨 사진이 있는 물건도 모으고요. 송혜주 씨 어디가 그렇게 좋아요? 처음에는 예뻐서 좋아하기 시작했는데 연기도 정말 잘하고 좋은 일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더 좋아하게 됐어요. 네. 팡천 씨는 송혜주 씨를 좋아하네요. 그렇죠. 그래서 사진도 모으고 사진 있는 물건도 모으고 또 드라마랑 영화를 다 찾아서 보기 시작했대요. 오늘 스타에 대해서 공부합니다. 스타죠. 스타는 같이 읽어볼게요. 단어들 새로 나온 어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연예인, 연예인, 배우, 배우, 가수, 가수, 아이돌, 아이돌, 코미디언, 코미디언, 모델, 모델, 스포츠 스타, 스포츠 스타, 축구, 골프, 농구, 야구, 축구, 골프, 농구, 야구. 오늘의 문법입니다. 명사 플러스 이라도, 라도 이렇게 얘기하네요. 지금 제가 배가 고파요. 그런데 밥이 없어요. 라면만 있어요. 저는 밥을 진짜 좋아하지만 지금 배가 너무 고파서 라면도 괜찮아요. 그럴 때 라면이라도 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네, 라면이라도 주세요. 다른 게 없어요. 그래서 라면이라도 주세요 하는 거죠. 마음에 들지 않지만 그런대로 괜찮을 때 이라도 라도 합니다. 자음으로 끝나면 이라도, 모음으로 끝나면 라도라고 하네요.
1번. 서울에 왔으니까 방송국 구경이라도 한번 하면 좋겠다. 나, 우리 같이 가볼까? 2번. 마실 게 물밖에 없는데 물이라도 드시겠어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물이라도. 자, 오늘 한번 문제 풀어볼게요. 지금 영상을 스톱하고 문제를 공책에 쓰세요. 네, 다 하셨나요? 우리 한번 볼게요. 5번. 감기에 걸려서 목이 많이 아프네요. 병원에 갈 시간도 없는데 병원에 갈 시간이 있으면? 네, 약이라도 챙겨 드세요. 좋죠? 6번. 사무실이 너무 덥지 않아요? 에어컨은 고장났는데 선풍기라도 틀게요. 좋죠? 7번. 요즘 일이 많아서 매일 야근이에요. 힘들겠네요. 건강을 위해서 식사라도 잘 하세요. 8번. 볼펜 좀 빌려줘. 볼펜은 없는데 연필이라도 빌려줄까? 네, 좋죠. 다 이렇게 확실하게 하셨죠? 네. 자, 지금 다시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영상을 스톱하고 한번 공책에 써보세요. 자, 볼까요? CF 모델 뒷모습, 과자, 잠깐 있네요. 1번. 배영준 씨가 그렇게 좋아요? 네, 뒷모습이라도 볼 수 있으면 소원이 없겠어요. 2번. 나중에 뭐가 되고 싶어요? 영화배우가 되고 싶어요. 영화배우가 안 되면 CF 모델이라도 됐으면 좋겠어요. 3번. 오늘도 또 공항에 가요? 하루 종일 기다려도 겨우 몇 분밖에 못 보지 않아요? 잠깐이라도 볼 수 있다면 한 달을 기다려도 괜찮아요. 바빠서 점심을 못 먹었는데 혹시 먹을 것 좀 있어요? 이 과자라도 드세요. 자, 다 이렇게 맞게 하셨죠? 자, 여러분이 좋아하는 스타는 누구예요? 그 스타와 만날 수 있다면 여러분은 뭘 하고 싶어요? 좋아하는 스타가 있어요? 만약 그 스타를 만난다면 뭘 하고 싶어요? 하고 여러분 대답하고 질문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팬들은 무슨 활동을 할까요? 편지를 보내기도 하고 선물을 보내기도 하죠. 네. 오늘 8과 스타와 팬 첫 번째 시간 열심히 하셨습니다.